킬, 킬, 빠, 빠!
안 되겠다. 킬킬빠빠! 타닥 탁탁 타닥 탁탁 탁 탁 탁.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소댐이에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이제 벌레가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시즌이랍니다. 그럴 때는 이 킬킬빠빠만한 게 없어요.
도와주세요.
나는 모기 맛있는 사랑해. 킬킬빠빠! 네, 이렇게 강력한 살충 효과를 가진 저희 킬킬빠빠 살충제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 이거 사도 절대 후회하는 일 없으실 겁니다. 네, 어, 모기와의 전쟁님 킬킬빠빠가 무슨 뜻이냐고 하시는데 저희 킬킬빠빠는 킬 킬 죽이고 빠빠 빠이빠이, 즉 이제 벌레를 죽이고 빠이빠이 작별한다 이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킬킬빠빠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벌레를 완전히 박멸시키는 킬킬빠빠의 킬세트. 킬세트의 정상가 이만 원이 아닌 오직 라이브 중에서만 지금 이 가격! 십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벌레를 완전히 작별시키는 킬킬빠빠의 빠세트. 초음파 퇴치기와 기피제입니다. 빠세트 역시 정상가 사만 구백 원이 아닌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팔천팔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킬킬빠빠의 메인 상품 킬포 세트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네 가지 상품을 모두 드리는데요. 무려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사만 이천육백삼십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저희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저희가 또 이벤트가 빠질 수 없겠죠. 바로 구매 인증 이벤트입니다. 네, 우리 구매 인증을 해주신 분들을 추첨으로 뽑아서 저희 제품들 중에 제품 하나를 랜덤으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구매 인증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제품 킬세트의 바로 전기파리채입니다. 저희 킬킬빠빠의 전기파리채는 알까지 박멸해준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우리 벌레들은 원래 전기파리채로 죽였을 때 알을 떨어뜨려 두고 죽는다고 합니다. 그럼 어차피 그 알이 또 부화돼서 또 벌레가 나올 텐데 저희 킬킬빠빠 제품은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가장 빠르고 쉽고 정확하게 죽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으니까 꼭꼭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취생분들은 우리 휴지로 직접 다가가서 잡기 너무 무서우시죠? 그럴 때는 그냥 손 뻗어서 타닥타닥 잡아주기만 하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죽일 수 있으니까 우리 특히 자취생분들에게 매우 매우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아, 네, 우리 파리파리님 전기 파리채 손 닿으면 아픈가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어, 저희 인체는 전기가 통하는, 통하기 때문에 이거 켜놨을 때는 절대로 손 닿거나 우리 머리카락 같은 것도 닿지 않게끔 주의 부탁드리고, 특히 아이들은 부모님의 케어 무조건 필요합니다. 자, 우리 다음으로 킬세트의 살충제입니다.
와!
저희 킬킬빠빠 제품의 살충제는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인증 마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 편히 숨으로 들이마셔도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그리고 우리 집에서 벌레 죽이려고 여러 번 많이 뿌리다가 방에 안개처럼 자욱해져가지고 그 향 때문에 머리 아픈 적 한두 번 있으시죠?
네.
맞아요. 하지만 저희 킬킬빠빠 제품은 무향이기 때문에 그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 너무나 탁월한 살충 효과 때문에 어, 여러 번 분사하지 않고도 바로 벌레가 즉사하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킬킬빠빠의 살충제 무조건 집에 세 개씩은 쟁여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gasps> 저희 킬킬빠빠의 대표 상품 킬포 세트가 벌써 사백 개나 팔렸다고 합니다.
와!
저희 그러한 김에 이벤트 하나 더 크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퀴즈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모기 퇴치 팔찌를 증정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우리 퀴즈 이벤트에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첫 번째 퀴즈. 모기가 가장 좋아하는 냄새는 A. 피냄새, B. 발냄새, C. 곁땀 냄새, D. 달달한 냄새. 두 번째 퀴즈. 모기 침은 여섯 개다? A. 그렇다. B. 아니다.
깜짝 이벤트! 내가 몇 마리인지 세어봐!
퀴즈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다음 제품으로 빠세트의 초음파 벌레 퇴치기입니다.
와!
네, 저희 킬킬빠빠의 벌레 퇴치기는 초음파를 사용하는 건데요. 인간한테는 들리지 않는 벌레들한테만 들리는 초음파를 사용해서 어, 이제 벌레들이 직접 죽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을 이동하게끔 만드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간편하게 집에 꽂고 전원만 눌러서 켜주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많아?
네, 재밌게 보셨나요? 모기가 이렇게나 싫어합니다. 네, 소담맘님, 모기 기피제 아이들한테도 뿌려도 괜찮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그냥 촉촉한 미스트 같아요. 저희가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항상 저희 킬킬빠빠 제품은 인증마크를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도 어, 절대로 영향을 끼치지 않고 어, 그냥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상품 모두 다 매진됐다고 합니다. 와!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겠고요. 이제 당, 이벤트 당첨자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구매 인증 이벤트 당첨자 혁오가 부릅니다. 위잉위잉님 축하드립니다. 저희 킬킬빠빠 제품 중에 랜덤으로 하나 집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으로 퀴즈 이벤트 당첨자 그렇게 내 피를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님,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내 발을 물었었님, 마라탕엔 목이버섯님 모두 축하드립니다. 제가 착용하고 있는 모기 퇴치 팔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방송 마무리 해보았는데요. 어, 많이 많이 기다려주신 만큼 너무 많은, 너무 큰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